안녕하세요. 중국어 광동어 읽기입니다. 광동어를 공부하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광동어 컨텐츠가 정말 없잖아요. 너무너무 귀한데 제가 유튜브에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원더걸스의 혜림 씨가 이제 광동어로 이야기를 하는 장면을 TVN의 문제적 남자라는 방송이었는데요. 거기서 발견하고 너무 반가워서, 그리고 또 이야기하는 내용이 굉장히 캐주얼한 일상 회화여서 교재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먼저 어떤 이야기인지 들어보세요.
好耐冇講廣東話，我好掛住香港。但係我呢排喺學校學緊普通話，所以我個廣東話冇比以前冇咁好，但係總之我好掛住香港，我好想返去。
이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그쪽에 가셔서 혜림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好耐冇講廣東話，好掛住香港。但係我呢排喺學校學緊普通話，所以我講廣東話比以前冇咁好。總之我好掛住香港，我好想返去。 그러면 처음부터 차근차근 무슨 뜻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好耐라고 하면 long time이라는 뜻이에요. 아주 오랫동안 long time이라는 뜻이고, 冇라고 하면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好耐冇라고 하면은 아주 오랫동안 뭐뭐 하지 않았다. 이거랑 관련돼서 아주 유명한 표현이 있죠. 好耐冇見이라고 하면 어떤 뜻이 될까요? 아주 오랫동안 보지 않았다. 그러니까 즉 long time no see 란 뜻이겠죠. 好耐冇講廣東話, 講은 말하다란 뜻이고 廣東話가 광동어니까 아주 오랫동안 광동어를 말하지 않았어요. 아주 오랫동안 광동어를 쓰지 않았어요. 好掛住香港. 여기 掛住라는 표현은 영어로 말하면 miss예요. 그러니까 그리워하다, 뭐 향수병 같은 걸 느끼다 그런 뜻이겠죠. 好라는 것은 아주라는 강조어로 한국어로 하면 뭐 진짜라든지 너무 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好라고 붙이면 굉장히 이 구어체로 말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죠. 好掛住香港이라고 하면 정말로 홍콩이 그리워요.
但係, 但係라고 하면 그러나 아니면 뭐 but 하지만 화제를 전환할 때 쓰는 말이죠. 但係 그런데, 그런데 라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但係我呢排, 呢排라고 하면 요새, 비슷한 말로는 最近 최근이죠. 最近이라는 말도 있어요. 呢排喺學校 喺라고 하면 장소 앞에 와서 어디 어디에서 라는 뜻이고요. 學校, 學校라고 하면 학교입니다. 여기서 또 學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공부하다 라는 동사예요. 공부하다. 그런데 뒤에 緊이 나오죠. 緊이라는 것은 영어로 하면 뭐뭐뭐 ing, 뭐뭐 하고 있다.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러니까 學緊이라고 하면 공부하고 있어요 라는 뜻이겠죠. 뭘 공부하고 있냐면 普通話. 我呢排 저는 최근에 喺學校 학교에서 學緊 공부를 하고 있어요. 普通話 보통화를 공부하고 있어요. 보통화 즉 그러니까 만다린이죠. 만다린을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所以, 所以라는 것은 그래서 이거랑 짝이 되는 게 있죠. 因为, 因为, 보통화로 말하면 因为, 所以가 짝인데 광동어에서는 因為, 因為, 所以 이렇게 짝입니다. 所以 그래서 我 저의 廣東話 제가 말하는 광동어는 比, 比라고 하면 뭐뭐뭐와 비교했을 때, 뭐뭐와 비교해서 뭐랑 비교하냐면 以前, 以前 이전과 비교했을 때 冇咁好, 咁은 so, 그러니까 뭐 그다지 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咁好라고 하면 그다지 좋다. 근데 앞에 冇가 있으니까 그다지 좋지 않다. 所以 그러니까 我講廣東話 제가 말하는 광동화는 比以前 이전과 비교해서 冇咁好 그렇게 괜찮지 않아요. 그렇게 유창하지 않아요. 이전보다 광동어가 많이 실력이 줄었어요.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總之, 總之, 뭐 결국에 라든지 뭐 어쨌거나 요컨대 뭐 이런 뜻입니다. 總之我好掛住香港. 저는 홍콩이 진짜 그리워요. 두 번 말했죠. 정말 그리운가 봐요. 我好掛住香港.我好想返去. 저는 또 나왔죠. 진짜. 그러니까 好라고 붙여주면 진짜 그 약간 원어민 같은 느낌이 들어요. 我好想返去. 想은 뭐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니까 뭘 하고 싶어요? 返去 돌아가고 싶어요. 홍콩이 너무 그리워서 돌아가고 싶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好耐冇講廣東話，好掛住香港。但係我呢排喺學校學緊普通話，所以我講廣東話比以前冇咁好。總之，我好掛住香港，我好想返去。
好耐冇講廣東話，好掛住香港。但係我呢排喺學校學緊普通話，所以我個廣東話冇比以前冇咁好，但係總之我好掛住香港，我好想返去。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見.